시작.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던지고 던지고 타, 타, 따라가라. 한 명은 점프해서 영, 뭐, 마, 마, 마 위에서 이렇게 하면 너 다 같이 이렇게 이거 할 거야. 이거 알겠지? 그런 식으로. 자, 그리고 또 이제 일로 가는 사람 있고 일로 가는 사람 있어. 어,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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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오케이. 그랬네. 어, 그치. 야, 그치. 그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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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땅, 차, 주, 둥, 차, 쿵, 땅, 차, and boom.
깡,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까, 까, 까.
다시 처음부터.
이, 이, 오, 오, 이,
오, 아, 에, 오, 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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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와, 처음에 너무 헷갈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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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여기 박자를 모르겠어. 이 내려가는 박자를 모르겠어. 기다렸다가 내려가고 레이저 소리.
다시 처음부터.
몇 명씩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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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마지막 사람 다운 하면은 쿵, 둘, 셋, 넷, 둘, 수, 응 이렇게 올라가면 돼. 밴드 가운데 서고 싶은 사람 서. 오늘 민이하고
잘 어울려.
두 번째 태형이가 하면 되지.
어, 잘 어울려.
네, 첫 번째.
첫 번째 민이 첫 번째. 그러면 너가 두 번째. 어, 해볼게. 오, 육, 칠, 팔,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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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오, 멋있겠다, 멋있겠다, 멋있겠다. 오, 육, 칠, 팔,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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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쿵, 둘, 셋, 넷. 원, 투, 쓰리, 포. 단다단다단. 두두둥. 스, 쿵, 땅, 엔, 따다다. 띵, 띵, 다, 다다다라다. 시작. 카, 카, 나나나. 더드르듬 붕 한 다음에 자기 자리 천천히.
아무만요?
아, 노래 안 틀고?
앞에는 대형을 박자로 하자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냥 노래 없이 그냥 대형 동작이랑 대형 다 같이 해도 처음부터 처음부터.
아, 아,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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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음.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Ga, ga, ga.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이동, 이동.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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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six.
다들 인사해야 돼.
쪽갈비 먹고 싶다.
안녕.
안녕.
슈퍼콘 연습 첫 일 일차.
슈퍼콘 연습. Day one. 계속 Day one에 있어야 돼요. Day two로 가면 Day two로 가면 어떻게 돼?
저 너 you stay 위는 뭐야?
아, 아, 어, 아드 아드 폰트.
초심을 잃는다고 했어요. 그치. 예, 초심을 잃고 첫 번째 생각하자.
Day two면은
데이식스 선배님. 며칠 남았죠?
사 일.
사 일 남았다.
사 일 남았어요.
D 마이너스 사.
기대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크래비티였습니다.
아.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좋아, 좋아, 좋아. 태형이 좋아. 탕, 탕, 탕.
네 번인가? 세 번인가?
세 번, 세 번.
세 번.
자, 그래서 마지막에 한 이쯤? 이때쯤? 이때쯤 up, up이야, up. Up 상태에서 맞아. 쿵 천천히 올라와요. 빡, 빡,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붕, 붕, 따, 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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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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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웨이. 잡고 여기 잡고 움직이면 안 돼. 잡고 붕, 붕. 그 다음에 붕 옮겨. 붕 따라라 팡. 여기 두 명, 두 명의 적이 있어.
빠르더라.
두 명의 적이 있어. 여기.
오케이.
적. 어, 맞아.
오케이.
빵 이렇게 치는 거야. 어, 맞아. 오케이, 할게. 에이, five, six, seven, eight. 붕, 붕, hey, hey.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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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팍, 짝, 붕. 이게 사 점 육이야. 사 점 육이야. 그래서 붕, 붕, 치고 내려와. 붕, 치고 내려와. 치고 내려와. 에이. 그 다음에 여기도 한 번 더 치고, 치고, 이동. 그 다음에 그냥 여유 있게 다리 차고 예상하지 못하게. 맞아. 대박이다.
이거.
Ella, look at me.
필라테스 그 필라테스 딱 하고 아 유연해 좀 유연해져가지고 아, 운동해봐야 되겠다고 확신했어요.
오! 손 안 대고 해봐, 손 안 대고.
손 안 대고?
똑같아.
진짜로요?
너 한다 생각하고 그냥 똑같이 하는 거야.
오!
와!
조금만 앞으로 가자 그러면.
첫 번째 잡기 너무 힘들어.
조금만 앞으로 갈까?
오케이. 하나, 둘, 셋 하고 들어주세요, 매니저님.
아, 나 틀릴 것 같지? 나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미안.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안 힘들어, 안 힘들어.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힘들진 않아.
심장이 심장이 빨라지는데 안 힘들어.
나 왜 힘드냐?
빨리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오케이.
아!
됐어! 됐어!
보자! 저 이제 슈퍼콘 연습 이 일차입니다.
Yes.
여러분 안
우리 Day 투로 넘어갔어요.
성민이 어디 있어? 성민이. Day two.
진짜 열심히 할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알겠죠?
Yes.
그럼 지금까지 화이팅!
크래비티였습니다.
CRAVITY 화이팅!
사랑해요.
CRAVITY 화이팅! 러비티 사랑해요.
CRAVITY 만관부.
만관부.
바보.